오늘은 우리 선조들의 전통 생활 풍속을 표현한 작품 소개입니다. 김장은 겨울 동안 먹을 김치를 온 가족이 함께 모여 만드는 1년 중 가장 중요한 행사로 김치는 반찬 중에 빼놓을 수 없는 음식이기도 하지요. 한약방은 병이 있는 사람들에게 약재와 침을 치료해 주던 곳으로 소품을 만드는 데 가장 손이 많이 간 작품이기도 합니다. 토종 비결은 1년간의 신수를 알아보기도 하고 살면서 나쁜 일이 생기면 궁금하여 점을 치던 곳이었죠. 동네 학춤은 학의 움직임을 춤으로 보여주는 민속놀이로 무형문화재 제3호로 지정되어 있어요. 소싸움은 진주에서 발원되어 전국 민속놀이로 정착되었지요. 저희 2009년도 공예대전 대상을 받은 작품으로 진주시청에 기증하여 상설 전시되고 있어요. 단원 김홍도의 그림을 닥종이로 만든 작품으로 시장을 돌아다니며 연주하고 춤을 추었던 풍각쟁이를 표현한 작품입니다. 집안에 있는 고물을 엿으로 바꿔 모았던 추억이 있는 인기 많았던 엿장수 아저씨. 낚시는 아이 어른 모두 바닷가에서 고기를 잡고 놀았던 여가 생활이었죠. 낚시를 즐겼던 아버님을 생각하며 만든 것입니다.